자, 감독님, 제 마이크 한번 체크해 주세요. 자, 킹카와 대영.
성대야, 템포 천천히. 딱 낮춰가 형님, 네. 천천히. 성대야, 낮춰가 대가리끼리.
자, 전국대 경험을 약 두세 번 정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고요.
당기고 낮춰가, 더 낮춰고, 허이.
달성 이원근 우주님의 킹카, 동양의 문영석 우주님의 대영의 경기죠. 자, 휘슬 올렸습니다. 그렇죠. 킹카의 기습 공격. 자, 감독님, 제 마이크 한번 봐주시라니까요. 어디 가셨나요? 소리 안 나요? 5번 마이크. 건전지가 다 됐나 모르겠네요. 그렇죠. 밀어붙이는 킹카. 자, 양우주님들의 이제 응원소리 좀 높아지죠. 킹카. 자, 1분 막 진행됩니다. 자, 이 경기가 또 이렇게 박진감 넘치게 양 선수가 또 불이 붙을지는 몰랐네요. 그렇죠. 좌우 압박하는. 자, 이태영. 1분 50초.
자, 소한강급 경기 끝나면 관중님들에게 또 으라차 킹카의 기습 공격, 그리고 대영의 빠른 템포의 압박이죠 지금. 자, 그런데 대영이 이렇게 압박을 해주는데 킹카가 기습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대영의 압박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이 기습 공격은 사실은 상대방의 공격이 좀 느슨할 때 순간적인 틈을 파고들어서 빠르게 공격하는 그런 전술인데요. 대영이 압박이 그렇게 빠른 템포로 지금 이루어지긴 하는데 경기 주도권은 그러나 분명히 대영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압박. 자, 양 선수 관중석 쳐다보면서 박수는 왜 안 치는겨? 박수 좀 주이소. 3분의 양이 갑니다. 자, 일단은 대영이 약간 좀 자세는 조금 더 낮게 들어가 봅니다만은 스피드는 좀 킹카가 빠른 것 같죠? 자, 다시 양선수 페인트 모션. 그리고 똑같이 그쪽이 박수가 제일 약하다고 째려봅니다.
원노형 머리만 돌리소. 머리.
자, 이 정도 박수 받고는 못 싸우겠다. 관중 여러분, 힘찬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하, 박수 소리 받고 어디 가는데?
킹카승.
3분 44초. 아, 이제 끝났다, 끝났다. 킹카. 그만.
킹카승.
3분 44초 킹카의 승.
형님. 원노형 천천히 하이소. 천천히. 천천히 하이소.